오케이.
재료 소개해야 돼.
네가 하세요.
노른자, 이거 언니한테 주는 비디오야. 집에서 만들어.
그럼 네가 해야지.
노른자 3개, 계란 흰자 3개, 식물성 오일 30ml, 박력분 55g, 설탕 50g, 코코아 가루
5, 15.
15g. 자, 그러면 흰자를 먼저 넣고
머랭을 치나요?
거품을 내줍니다.
거품을 내는 거예요? 다시 틀었어.
자, 아무것도 안 넣고 다 거품이 이 정도로 됐을 경우에는 이제 설탕을
오케이. 투어. 투어.
얇게 뿌려서 모든 놈이 다 설탕을 먹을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섞지 말고 설탕을 살짝 섞어준 후에 골고루 섞어준 후에 다시 섞어줘. 자, 그러면 독수리 뿌리가 완성됐을 때 떼주고,
야, 머랭이 너무 완벽한걸?
머랭은 어떻게 하냐면 뒤집어도 안 움직여야지 머랭이 똑바로 된 거야. 잠깐만, 스파츌라를 갖고
어허.
그 후에 코코아 가루하고 박력분을 채쳐서
응. 아, 채치나요.
네, 채치겠습니다.
<laughs>
자, 코코아 가루는 뭐 요즘 밀가루는 다 채가 쳐서 나오지만
응. 아, 맞아.
코코아 가루 같은 거는 기름 성분이 있어서 뭉쳐.
음.
자, 밀가루 또 박력분을
박력크하게 생긴 박력분을.
넣어주고 그 후에 코코아 가루 채쳐서 넣어줍니다.
아, 응. 가루, 가루 있으니까.
그거 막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응.
자, 그 다음에 스파츌라로 눌러가면서 그 다음에 한번 탁탁탁탁탁 채를 다 쳐준 후 노른자를
응.
한 곳에 한, 그다음에 아까 썼던 휘핑기로 터트리고 터트리고 또 터트리고 다 터트린 후에
다시 섞나요?
이걸로 섞으면 안 돼요. 이걸 섞으면 여기 안에 있는 거품이 죽어서 이 머랭이 된 이유가 공기가 섞여서 그러니까 최대한 거품을 안 죽이고 자기 자식처럼 달아주세요.
자식이 없어서요.
반죽이 두 배로 줄었어요. 왜냐면 공기가 어느 정도 빠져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공기 많은 구름처럼 생긴 모습은 아직 유지가 돼 있어야지 제노와즈가 풍성풍성하게 잘 구워질 거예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기름을 넣나요?
이거는 네, 이거는 케이크 시트 하나만 만들 것 같아요.
하나면 충분하지.
그래서 하나를 더 구워야 돼요. 케이크 시트 하나가 한 층이에요.
아, 너무 많지 않나, 그러면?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가족하고 언니 가족하고 나눌 거잖아.
음, 음,
나만 못 먹는 거니까. 자, 왜냐면 다 된 후 기름에 바로 넣으면 그게 큰일 나는 거고, 기름에 요만큼을 떠서 이 식물성 오일에 반죽이 닿으면 반죽이 급하게 죽게 되니까 반죽을
음. 흘리지 말고요.
조금 넣어준 상태에서 이제 살짝 섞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진짜 대충 완전 이게 한 몸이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좀 비주얼이 조금 비대의 느낌이.
좀 살짝 비주얼. 아, 살짝.
이때 기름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섞어주시고, 자, 반죽이 완성이 다 됐습니다.
음,
이제 꺼져.
똥 같아. <laughs> 아니, 팩트야. 똥 같아. 언니는 이거 케이크 그거 할 때 기름을 진짜 밑에다 엄청 바르거든. 그래가지고 잘 떨어지라고. 근데 뭐 가끔은 안 될 때도 있다는. <laughs> 아무리 발라도 얘가 그 기름을 먹어버리니까 잘 안 될 때가 있어. 야, 우리 유진이 손맛이 잔뜩 들어간. <laughs>
자, 그럼 이제
펴야지, 잘.
평평하게.
살살살. 오케이. 그 정도 됐어.
자, 탕탕탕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탕. 근데 생각보다 공기가 별로 없네.
얘는 오븐에
끌게.
어, 나도 들어.